축복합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기 이름 밝히시고요. 시작. 여러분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참 세월이 빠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부모님들께서 늘 세월이 정말 빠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늘 들어왔는데 이제 제가 그것을 실감합니다. 얼마나 시간이 빠르던지. 금방 일주일이 지나고 금방 일 년이 지나고 또 금방 두 년이 지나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빠른 흐름 속에서 정신없이 지나가는 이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서야 할지, 이런 빠른 세월 속에서 그냥 덤벙덤벙 세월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한 절 말씀을 통해서 부르심과 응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사일자 세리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의 전낙무 목사님의 설교 중에 일부를 발췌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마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관에 앉아서 세금을 거두는 세리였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세리는 죄인으로 낙인 찍혀 미움과 천대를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가난한 동족들로부터 세금을 거두어서 그 중에 일부는 그 땅을 지배하고 있는 로마인에게 상납을 했고 나머지는 자신들이 차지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세리들이 세례를 받기 위해서 요한에게 나와왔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요한은 정한 세 외에는 거두지 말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아마도 그 당시의 세리들은 법에 정한 세금 외에 불법으로 돈을 거두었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민족성이 매우 강하고 도덕성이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리들은 돈을 위해서 동족을 배신하였고 이방인들의 앞잡이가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고 불법을 일삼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세리를 가리켜서 기생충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마태에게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근데 마태는 유대사회에서 배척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를 배척할 뿐 아니라 외면하고 피하고 멀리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그는 왕따 인생이었습니다. 마태를 보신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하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심 또는 소명에 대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말들을 합니다. 부르심 또는 소명에 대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말을 하는데 우리는 자주 이 부르심을 어떤 일을 하는 것처럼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은 나를 쫓으라 하는 것 단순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르심의 전부이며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부르실 때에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세상을 떠나시기 전 마지막으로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 또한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마태는 곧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 마태의 모습은 부르심을 받은 자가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롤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저자 마태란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고 하며 마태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예수님을 일어나 쫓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태를 부르신 분이 예수님이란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마태를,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아멘하고 따랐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부르심에 응답한 성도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마태를 부르신 분이 누구냐라고 할 때에 바로 예수님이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태를 주목해 보셨습니다. 이때 마태는 이것을 알지 못하고 열심히 자신의 일에 충실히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마태의 곁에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전혀 예상치 못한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지금 마태에게 말씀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셨는데 마태를 부르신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초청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이 자리는 매우 행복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아무나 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초청이 없이는 결코 올 수 없는 자리입니다. 대통령이 초청장을 보내지 않는 이상 청와대에 갈 수 없습니다. 가면 곧바로 제거를 당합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 세리 마태는 지금 죄인의 입장에 서 있습니다. 사람들로 말미암아 손가락질 받는 신세입니다. 자기 자신 역시 자랑스럽게 여기지 못하는, 떳떳하지 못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세리 마태라는 것입니다. 마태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마태는 그러한 이름답게 살질 못했습니다. 부모님이 마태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을 때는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선물처럼 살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에 대해서 당당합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습니까? 나의 부모님이 나에게 서계원이라는 이름을 주셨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까? 저는 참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서계원이란 이름, 이 석자 이름을 갖고 태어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분의 이름은 참 듣기도 좋고 부르기도 좋고 아름다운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분은 차마 이름을 들먹거리기도 거북스러울 정도로 왜 우리 부모님은 나를 이렇게 주어, 그 이름을 이렇게 지어줬을까? 옛날 우리 어르신들은 이름에 꼭 분자가 들어가거나 순자가 들어가거나 옥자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자자가 들어가거나 이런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름에 대해서 상당히 수치심을 갖고 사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명하는 분도 있는데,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름을 갖고 있는데 중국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이름이 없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워낙 인구가 많다 보니까 아이를 낳으면 셋째, 넷째까지는 이름을 지어줘도 호적에 올려도 그 다음부터는 호적에 올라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호적이 잘못되어가지고 동생의 호적이 나의 호적이 돼서 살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근데 호적에조차 올라가지 못하는 이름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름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성도란 이름을 주셨다는 걸 매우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성도가 어떤 사람입니까? 구별된 사람입니다. 거룩한 이름을 갖는 사람입니다. 성도란 이름은 아무나 주어주는 그러한 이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성도님이라고 부르면 아, 내가 거룩한 사람이구나, 아, 내가 복된 사람이구나, 내가 구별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상하게 교회 다니면서 누구 성도님 하면 고개를 확 돌립니다. 누구는 장로님인데, 누구는 권사님인데, 누구는 집사님인데 나는 성도밖에 안 되네 라고 하면서 고개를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아닙니다. 목사도 성도이고 우리 모두가 다 성도라는 겁니다. 거룩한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 피로 깨끗이 씻어주셔서 우리를 구별해서 불러준 이름이 거룩한 성도입니다. 아무나 불러주는 이름이 아니란 겁니다. 이 마태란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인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는 없지만 마태는 마음은 원이로되 삶이 그렇게 평탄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태가 자기 이름에 걸맞는 인생을 살아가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그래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마태는 세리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돈은 벌었지만 명성은 얻었지만 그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안타까운 인생을 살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자기 이름을 누가 불러줄까 봐서 겁을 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오늘도 열심히 세관에서 세금을 걷었습니다. 그가 사람들로 하여금 많은 세금을 거두어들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세리들이 폭리를 취했습니다. 정해진 세금 외에 더 많은 것을 거두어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리는 손가락질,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안타까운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럴 때 느닷없이 우리 주님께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마태 이름을 불러준 사람이 누구입니까? 마태를 부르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메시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들이 이, 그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는 이 부르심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서 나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동산교회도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의 때가 왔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동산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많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 굳건히 지켜주셔서 올해 우리 동산교회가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장로님들, 앞서 일하셨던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모든 성도들이 정말 애를 써서 지금까지 이러한 교회를 이루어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일꾼을 부르고자 하나님께서는 피택 선거를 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은 응답해야 합니다. 후보로 거론된 분들도 하나님 앞에 아멘하고 응답해야 할 뿐만 아니라 또 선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일꾼을 세우심에 대해서 우리는 응답하며 아멘으로 나갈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세상의 부르심은, 세상의 부름은 유능한 자, 잘 나간 사람, 멋들어진 사람, 돈 많은 사람, 힘 있는 사람을 부릅니다. 그래서 그 일을 맡길 때에 정말 유능하냐, 이 사람이 정말 이 일에 합당하냐 하면서 유능한 사람을 찾는 것에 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떤 부르심이냐? 바로 믿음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뭐라고요? 믿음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믿음의 순종이라는 것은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보고 그리스도께서 어떤 삶을 사셨는지를 우리가 직접 목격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겨울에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그때 길에 발자국이 하나 납니다. 그 발자국이 났을 때 여러분, 그 발자국이 누가 지나갔을까 염려하며 누가 지나갔을까 그 사람의 발자국을 생각하신 분이 있습니까? 없죠. 앞에 남자가 지나갔을까? 여자가 지나갔을까? 장교가 지나갔을까? 아니면 어린이가 지나갔을까라고 생각하고 그 발자국을 따라 밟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단지 발자국이 났기 때문에 그 발자국을 따라서 걸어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발걸음을 쫓아 걸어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성도이고 믿음의 사람이고 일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아멘 하고 응답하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세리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자리를 박차고 뒤를 따랐습니다. 그는 이것저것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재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자신이 얼마나 많이 배웠느냐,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 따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얼마나 충성했느냐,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느냐 따지지 않습니다. 단지 부르시니까 아멘 하고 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교회 나올 때 이것저것 다 재고 나오신 분이 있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주일이니까 주님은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의 날로 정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따지지 않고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 없는 사람은 어떠하냐? 오늘 교회 가면 나에게 무슨 이익이 있을까? 교회에서 나에게 뭘 줄까? 교회 가면 내가 세상 일을 하는 것보다 훨씬 이익이 남을까? 이것을 계산한 사람들입니다. 그럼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일은 당연히 가는 겁니다. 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모으신 자리입니다. 세상 그 어떤 자리보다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부르심에 우리는 응답하고 아멘하고 매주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유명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 부름은 바로 아브라함의 부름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부름은 그동안 예수님께서 부르셨지만, 하나님께 부르셨지만 그 믿음의 계보를 잇는 그런 부르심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에녹도 노아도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지만 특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 중에 특별히 하나를 꼭 집었는데 그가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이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뭘 말합니까? 나의 익숙한 것, 나하고 내가 편한 일, 거기서 과감하게 뛰쳐나왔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뭐라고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서 살고 있었는데 세상에서 뚝 하고 꼬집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는 잊지 말할 것은 불러서 교회에 오게 했으니까 여기서만 우리들끼리 살아가는 것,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훈련을 받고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은혜 받으면 어떻게 하냐? 다시 세상으로 다시 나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참 편하게 신앙생활합니다. 근데 중국이라든지 아니면 저기 인도라든지 또 아프리카라든지 또 공산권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어려워서 중, 중국 또 북한에서 탈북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 믿고 나서 그들이 한국 땅에 머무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과감하게 또 북한으로 들어갑니다. 왜요? 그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죄악으로부터 죽어가는 그 인생들을 너무나 불쌍히 해가지고 그곳에 다시 뛰어든다는 겁니다. 순교의 자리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행복하게 여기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시 세상으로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녹여가지고 소금 자체의 정체성이 없어질 정도로 완전히 녹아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성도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성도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게 사실로 응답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교회에서는 권사님이고 지, 교회에서는 목사이고 교회에서는 장로님인데 세상 속에는 손가락질 받는 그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방송지상으로 봐도 그렇고 신문지상으로 봐도 그렇고 우리가 거리에서 봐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진짜 신앙이니까, 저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이니까, 저 사람이 정말 믿는 사람이니까 라고 할 때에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제가 그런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우리가 그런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고스톱을 치거나 세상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특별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마태는 세리로서 돈 버는 일에 열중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부르심을 받고 응답받고 나서 오늘 마태복음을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세리 마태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탄생하셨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시다 부활하셨던 것을 어떻게 그렇게 기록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동산교회 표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교회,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교회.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 우리 주제는 겸손히 주를 섬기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그런 일에 앞장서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을 잘못 이해하신 분들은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이 문제가 풀려지고 형통하고 다 잘 된다더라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도 일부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정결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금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용광로에 들어가야 됩니다. 뜨거운 용광로에 들어갈 때만이 깨끗한 온전한 그러한 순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냐? 왜 우리에게 역경을 주시냐? 왜 우리에게 아프게 하느냐? 우리에게 문제를 만드느냐? 우리를 정결한 신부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내가 말씀 보지 않아도, 내가 예배하지 않아도, 내가 헌신하지 않아도 모든 것이 잘 되면 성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것이 술술술 잘 풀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릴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이 뛰쳐나가죠. 그래서 고난을 받아도 역경을, 역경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고난이 많습니다. 중직자일수록 어려움이 많습니다. 오늘날에 많은 유명한 목사님들, 능력 있는 그런 목사님들을 보게 되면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분들은 암에 걸렸거나 많은 고난을 겪은 분이 참 많습니다. 오늘 세 번째는 부르심에 응답한 성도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십칠 절에 보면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둘씩 둘씩 짝을 지어 칠십 명의 제자들을 전도 현장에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올 때는 놀라운 보고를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기쁨으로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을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누구 이름으로 일하는 사람이냐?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일을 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일을 합니까? 자기 이름으로 일을 합니까? 아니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제자들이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특별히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베드로와 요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 곧 누구의 이름이요? 예? 성경이 뭐라고 나왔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습니다. 그럼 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을까요? 당시에 나사렛은 촌동네입니다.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우리 김제 지역으로 말하면 청하 지역에 사는 사람은 좀 어떻게 합니까? 좀 낙후된 지역에 살고 있다고 하죠. 아주 촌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 그 지역에서 산 사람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했을 때 놀랍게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이뿐 아니라 베드로의 설교에 하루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회개하고 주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첫 번째로 마태를 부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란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아멘하고 응답하고 순종했습니다. 세 번째로 부르심에 응답한 성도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영광 돌릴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